자, 지금 체크아웃하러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저 밑에 보이는 바는 저녁에 술과 음료를 마실 수 있는, 그리고 공연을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. 여기 현재 층은 11층입니다. 11층. 각 층마다 놀이를 할 수 있는 문화 공간이 있습니다. 한 층 내려가 볼까요?
It's not about racing. I won because it's not about racing.
이쪽은 수영장 밖에 야외 수영장을 나갈 수 있는 10층입니다. 지금 9층으로 내려갑니다. 여기는 공연을 하는 라운지 공간입니다. 여기는 사진을 찍은 사람들 사진을 찾아가는 그런 곳입니다. 멕시코까지 들렸다가 다시 롱비치 항구로 돌아온 상황이고요. 여기는 바로 카지노와 연결되는 곳입니다. 자, 우측에 보이는 게 카지노입니다. 카지노.
여기 카지노 앞에서 음료와 술을 마실 수 있게 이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는 아이들의 캔디를 파는 곳입니다. 캔디. 여기는 바입니다. 바. 저녁 때 여기서 술과 음료를 마시고 여기서 공연을 합니다. 유일하게 담배 필 수 있는 곳입니다.
Gotta get away from people who don't know where they're going. You gotta get away from people who don't know where they're going.
자, 옆에도 바가 있습니다. 음료와 커피 마실 수 있는 곳이고, 여기는 디스코텍입니다. 디스코텍. 여긴 면세품을 싸게 살 수 있는 곳이고요. 자, 보이시죠? 자, 이쪽도 음료를 먹을 수 있는 그런 라운지 바입니다. 여기서 공연도 하고요. 공연도 많이 합니다. 코미디 공연 많이 하고요. 굉장히 큽니다, 이 안도. 자, 밑에도 식당입니다. 식당. 돈을 내고 먹는 식당입니다. 자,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밥을 먹는 뷔페로 이동하는 중입니다. 자, 저기 우리 딸이 있네요. 가온이와 우리 와이프.